시작해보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을 보면 대체 신학이 이러한 예수와의 모습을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기이하죠. 예레미야 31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무엇을 말씀하죠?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새 언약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같은 장에서 새 언약을 말씀하기 전에 무엇이 나오나요? 예레미야 31장 5절과 6절 예언을 보면 내가 여전히 사마리아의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으리니 사마리아는 이스라엘의 영토입니다. 팔레스타인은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죠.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 나무를 심을 것이라고 합니다. 마크 트웨인이 기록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2000년간 불모지였죠. 아무것도 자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스라엘이 땅으로 돌아왔죠. 말씀을 이어서 보면, 심는 자들이 심고 평범한 것들을 먹듯이 그것들을 먹으리라. 파수꾼들이 에브라임 산 위에서 외칠 날이 이르리라. 이르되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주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리라. 여기서 파수꾼이 히브리어로 뭔지 아시나요? 노즈림곧 크리스천을 뜻하는 단어이죠 유대인은 크리스천을 노즈림이라고 부릅니다. 파수꾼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에스겔 36장 8절부터 1 1절에서 예언하기를. 그러나 온 너희 이스라엘의 산들아, 너희가 너희 가지를 뽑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오는 때가 가까우니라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노라 내가 너희에게로 돌이키리니 사람들이 너희를 갈고 너희에게 씨를 뿌리리라. 또 내가 사람들 곧 이스라엘에 온 집, 즉그 집에 속한 모든 자들을 너희 위해서 번성하게 하리니, 도시들에는 사람이 거주하며, 피폐한 곳들은 건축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너희 위해서 번성하게 하리니, 그것들이 불어나 열매를 내리라. 또 내가 너희를 너희의 옛 상태대로 정착시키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처음보다 더 낫게 행하리니, 내가 주인 줄을 너희가 알리. 자, 현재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짧은 영상을 보겠습니다. 성서시대에서 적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은 유대와 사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상징은 포도나무였죠. 수세기 동안 이 지역은 싱싱하고 기름진 포도나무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주후 70년 예루살렘 파괴 이후 로마는 포도나무를 뽑아 이탈리아로 가져갔죠. 거의 2000년간 이 산들에는 포도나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990년대 말 무렵, 그러한 상황을 바꾸고자 유대인 남성 몇몇이 이곳으로 왔습니다. 야코 버그와 같은 이들이요, 2000년 전 고대 세계에서 이스라엘은 최고의 포도주를 가진 국가였습니다. 로마 황제와 그리스인들은 최고의 포도주를 가져올 때, 이탈리아나 프랑스가 아니라 이곳 이스라엘을 찾았죠. 하지만 이 땅은 2000년간 방치됐고, 이곳에서 무언가를 키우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죠. 저는 러시아에서 태어나 3살 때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이 땅을 만지고 경작하길 바라셨죠. 러시아에 있었을 적 아버지에게 나중에 아들이 이스라엘에서 포도원이나 포도주 양조장을 갖게 될 거라고 말한다면 아버지는 울거나 웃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 믿지 못하셨을 테죠. 처음 포도원을 시작했을 때는 전부 다 바위 돌이었습니다. 포도나무를 심기 위해 바위를 뚫어야 했죠. 모든 전문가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무 것도 자라지 않을 것이라고요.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새 토양을 가져오는 것 등으로 우리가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땅이 정말 스스로 회복됐습니다. 죽은 사람이 부활한 것처럼요. 야곱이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 수확하는 포도들은 아주 특별한 곳들에서 자랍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엘론 모레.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고 여호수아가 선포한 축복의 산언약궤가 머문 실로에서 자라죠 포도를 수확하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인이거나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매년 전 세계에서 수백 명의 크리스천 자원봉사자가 이스라엘로와 유대와 사마리아에 있는 유대인 농장에서 가지치기하고 포도를 수확하죠 농부들을 무료로 도와줍니다 성경에서는 크게 세 가지 약속을 합니다. 첫째, 모든 유대 민족이 고토로 돌아올 것이고, 둘째, 땅이 우리에게 돌아올 것이며, 우리가 돌아온 순간부터 이 땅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약속은 잊어버리거나 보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데, 성경에서는 이곳저곳에서 여러 번 말씀하죠. 전 세계가 와서 함께하고 도울 것이라고요. 믿기 힘들 정도로 놀랍죠. 직접 보면서 눈물이 납니다. 우리가 이곳으로 돌아온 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왜 수천 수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먼 곳에서 이곳까지 올까요? 왜 이곳의 상황에 관심을 두고 돕고 싶어 할까요? 왜 우리와 함께하고 동행하고 싶어 할까요? 이것은 지난 20년에서 30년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기적이죠. 이스라엘에 와서 땅과 사람을 만지는 사람들은 모두 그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평범한 삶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을 찾죠. 제가 느끼고 생각했을 때, 이스라엘은 그 의미를 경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전 세계 다른 곳들에서보다 쉽게 찾을 수 있죠. 저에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존재하고, 지금도 세상에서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증거는 없을 테죠. 저는 야곱버그이고 이스라엘인입니다. 그곳에 가면 심장박동을 느낄 수 있죠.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예언의 일부가 될수 있죠. 예언을 목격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것으로 우리는 예언을 성취합니다. 오늘은 포도 추수와 메시아의 결혼식을 다룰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로시하샤나와 염키프로와 초막절과 연결돼 있죠. 이스라엘의 포도 추수에는 남다른 점이 있습니다. 밀이나 보리를 추수할 때와는 다르죠. 보리 추수는 6월 절에 성취됐고, 밀 추수는 샤브 옷에 성취됐습니다. 그럼 이제 무슨 추수가 성취될까요? 포도 추수이죠. 게시록과 재림을 이해하려면 포도 추수를 이해해야 합니다. 또 이에 관한 다른 예언서 말씀들도 연결해서 봐야 하죠. 먼저 이사야 63장 2절부터 4절을 보면, 어찌하여 주의 의복이 붉으며 주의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와 같으니까, 하나님이 답하시길, 만백성 중에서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노라. 내가 친히 분노하여 그들을 밟고 친히 경로하여 그들을 짓밟으리니 그들의 피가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털어 히리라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속에 있고 내가 구속할 자들의 해가 이르렀으나 지금 이사야서에는 하나님이 포도주틀을 밟으시는 걸 얘기하죠 계시록 19장 14절부터 18절을 보면 하늘에 있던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고운 아마포옷을 입고 흰말을 타고 그분을 따르더라. 그분의 입에서 예리한 칼이 나오는데 그분께서 그 칼로 민족들을 치시고 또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시리라. 그리고 또 무엇을 하시나요? 또 그분께서는 전능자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시며, 그분께는 그분의 옷과 넓적다리에 왕들의 왕, 주들의 주라고 기록된 한 이름이 있느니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안에 서서 하늘 한가운데로 날아가는 모든 날짐승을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너희는 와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만찬에 함께 모여, 왕들이 살과 대장들이 살과 용사들이 살과 말들이 살과 말탄 자들이 살과 자유로운 자나 메인 자나. 작은 자나 큰 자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두 말씀이 연결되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점들을 연결해야 합니다. 계시록 14장 16절부터 18절을 보면, 요한이 천사들을 보고 또 구름 위에 앉은 분이 오시는 것을 보죠. 그리고 말씀을 보면, 구름 위에 앉으신 분께서 자기의 낯을 땅 위에 휘두르사 땅을 수확하시니라. 화면에 큰 포도가 있는데 한 분이 와서 낫을 휘둘러 수확하십니다. 그런데 또 어떻게 되죠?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자기 낫을 휘두릅니다. 추수가 두번 있죠. 말씀을 잘 보세요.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그에게도 예리한 낫이 있더라. 또 불을 다스릴 권능을 가진 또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을 가진 자에게 큰 외침으로 외쳐 이르되 "너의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들을 모으라. 땅에 포도들이 충분히 익었느니라" 하더라. 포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익어가죠. 그리고 말씀을 보면 서로 다른 추수가 두번 일어납니다. 다들 보셨나요? 이제 마태복음 13장 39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보면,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그리고 다음 말씀을 보면 수확하는 때는 세상 끝이요. 거두는 자는 누구라고 하죠? 거두는 자들은 천사들이니. 당시 사람들은 모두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농업과 관련해 얘기한 거죠. 유월절을 성취하기 위해 보리추수를 말씀하셨고 샤브옷을 성취하기 위해 밀추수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2000년간의 공백이 생겼죠. 여기서 주님은 포도 추수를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 모든 것은 예행 연습입니다. 주님은 봄에 초림하신 것처럼 가을에 재림하실 테죠. 우리는 때와 시기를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봄에 오신 것을 알고 봄과 여름을 성취하신 것을 아니, 가을에 다시 오실 것 또한 알죠. 자, 이스라엘과 포도 추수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란피크는 유대 산지에 있는 쪼라 양조장의 포도주 제조자입니다. 에란은 디켄더닷컴과의 인터뷰에서 포도를 밤에 손으로 수확한다고 했죠. Okay. Oops, let me go this way. 저녁 8시에 시작해서 새벽 5시까지요. 밤에 수확하는 주된 이유는 온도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수확한 포도는 18도의 온도로 오전 6시에 양조장에 선별대로 도착하죠. 낮에 수확하면 포도의 온도가 35도 이상 넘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향기 형성 물질이 감소하고 산화 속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밤에 수확해야 하죠. 그리고 수확 기간은 9월과 10월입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밤에 수확해야 향의 복잡성이 향상되고 발효의 시작을 더잘 제어하고 과일의 산화를 줄일 수 있죠. 그래서 그들은 밤에 수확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주님의 재림이 한밤중에 일어날 것과 캄캄한 마지막 때의 추수가 일어날 것임을 알려주죠. 이렇게 수확하는 사진이 있습니다. 자, 포도주는 종류가 다양하죠. 탄산 와인, 피노 그리지오 와인, 메를로 레드 와인, 아이스 와인이 있습니다. 포도주마다 수확시기에 큰 차이가 있죠. 그러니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포도주에 맞춰 포도를 수확하는 순서가 있죠. 당도를 낮추기 위해 샤르도네와 피노누아 등 탄산화인 포도와 화이트 와인 포도를 가장 먼저 수확하고 웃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보통 레드 와인 포도를 수확하는데 완전히 익기까지 시간이 좀더 걸리기 때문이죠 즉 수확될 준비가 끝난 사람들도 있지만 수확되려면 좀더 익어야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스 와인 포도는 으깨기 전 나무에서 강력한 탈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대환란이 떠오르죠 건포도처럼 말려서 디저트용 와인에 적합한 고농축 당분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확 시기가 다르죠. 흥미롭게도 아이스 와인은 겨울이 가까워지면 수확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포도는 수확 방식이 다르죠. 보리와 밀은 다 익으면 한 번에 수확하고 끝인데 포도는 단계별로 수확합니다. 아이스 와인 포도는 선선한 자정이나 새벽에 수확하죠. 추수에는 큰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짧은 시간 안에 작물을 전부 수확해야 합니다. 그러니 끝에 가서는 아주 빠르게 진행될 테죠. 첫 번째 추수와 두 번째 추수 이후 마지막으로 빠른 추수가 있을 것입니다. 모든 천사가 추수꾼일 테죠. 자, 이제 메시아의 결혼식을 다뤄보겠습니다. 포도 수확 과정을 먼저 살펴보았죠. 유대식 결혼은 두 가지 단계로 구분됩니다. 유대식 결혼은 두 가지 단계로 구분됩니다. 우선 키두신 곳 약혼이 있고 니스인곳 결혼식이 있죠. 키두신 곳 약혼을 맺으면 여자는 법적으로 남자의 아내가 됩니다. 키두신으로 체결된 관계는 사망이나 이혼 시에만 종결되죠. 약혼에 불과하더라도요. 그런데 약혼을 해서 법적으로 남편과 아내 곧 부부가 되더라도 키두신 상태에서는 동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결혼 관계에서 지켜야 할 상호 의무 사항은 니수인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시행되지 않죠. 과거에는 키두신과 니수인이 보통 1년 간격으로 진행됐습니다. 약혼에서 결혼까지 1년이 걸렸죠. 그 기간에 남편은 새 가정을 위해 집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예수와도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죠. 1년간의 별거 생활에는 항상 불안 요소가 따랐습니다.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하고 싶어하거나 남자가 여자를 두고 사라져. 남편 없이 애매하게 결혼 상태를 유지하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은 보통 이두 예식이 함께 진행됩니다. 자, 성경은 결혼 언약이죠. 키도신을 하면 신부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분리됩니다. 심지어 신랑도 약혼 후 1년간 볼수 없죠. 자, 화면을 보면 멋진 후파가 있습니다. 이사야 62장 5절부터 7절에 나오죠. 모세의 성막이 하늘의 성막을 본뜬 것처럼, 유대식 결혼도 메시아와 우리의 결혼을 본뜬 것입니다. 어떤 모습인지 살펴보죠. 청년이 처녀와 결혼하는 것 같이 내 아들들이 너와 결혼하며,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는 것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오 예루살렘아, 내가 내 성벽 위에 파수꾼들을 세웠나니 그들이 낮이나 밤이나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주에 관하여 말하는 자들아, 너희는 잠잠하지 말며 또 그분께서 예루살렘을 굳게 세우사 땅에서 찬양이 되게 하시기까지 그분께서 안식하지 못하게 할지니라. 곧 언젠가 메시아가 자기 신부와 결혼하실 것입니다. 유대식 결혼 예식대로요. 요엘 2장 15절과 16절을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금식하는 일을 거룩히 구별하고 엄숙한 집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으고 회중을 거룩히 구별하며 장로들을 소집하고 아이들과 젖하는 자들을 모으며 그리고 다음을 보면 신랑은 그의 방에서 나오게 하고 신부는 그녀의 골방에서 나오게 하라 그런데 여기서 골방은 히브리어로 후파입니다 결혼식용 후파이죠 결혼식용 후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이제 계시록 2장 17절을 보면 신부가 새 이름을 받는 장면이 나오죠. 계시록 2장 17절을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모임들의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감추어 둔 만나를 주워 먹게 하고 또흰 돌을 그에게 주리니 그 돌에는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 그 돌을 받는 자 외에는 아무도 그 이름을 알지 못하느니라 자, 결혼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새 돌을 받고 그 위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시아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계시록 3장 12절을 보면 이기는 자는 내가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둥이 되게 하라니 그가 다시는 나가지 아니하리라 또 내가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도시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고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우리는 우리의 이름만 새로 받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이름과 도시의 이름과 예수와의 새 이름을 받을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예레미야 23장 5절부터 6절을 보면 주가 말하노라. 보라날들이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요 예수아를 말씀하는 거죠. 한 왕이 통치하고 형통하여 땅에서 공의와 정의를 집행하리라. 그의 날들의 유다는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은 안전히 거하리라. 그의 이름 곧 그를 일컬을 이름은 이것이니 곧주 우리의 의라. 이것이 주님의 이름입니다. 주 우리의 의라고 불리실 것이라 말씀하죠. 부부동성 문화에서는 결혼할 때 새로운 성이 생깁니다. 예레미야 33장 15절과 16절을 보면 그날들과 그때에 내가 다윗을 위하여 의의 가지가 자라나게 하리니 그가 그 땅에서 공의와 의를 집행하리라. 그날들의 유다가 구원을 받고 예루살렘은 안전히 거하며 그녀를 부를 이름은 이러하니 곧주 우리의 의라 하리라. 주님도 주 우리의 의라고 불리시고 신부도 주 우리의 의라고 불립니다. 약혼 의식인 키도신 의식의 완료를 뜻하는 에루시네이 언약의 컵을 마시는 행위가 포함됩니다. Now, marriages were arranged by the